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송파구민 여러분, 그리고 서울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강석 송파구청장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어떻게 오늘 멋진 가을 저녁인가요? 예, 지난해 가을에 처음으로 어, 호수의 가을과 겨울 그리고 루미나리에 축제를 했습니다. 너무 어, 우리 시민들, 구민들의 성원이 좋으셔서 올해 또다시 크게 기획을 해서 어, 빛으로 이어지는 마음과 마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호수의 가을과 겨울 그리고 루미나리에 축제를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지난해보다 엄청나게 더 예술적으로 또 어, 격이 높아지고 수준이 높아진 어, 루미나리에 어, 축제를 만들었습니다. 이월 말까지 지속됩니다. 이 빛으로 이어지는 마음과 마음, 이 호수의 가을과 겨울을 멋지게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